그래서 이 사진이 가까이서 보면 아인슈타인이고요. 멀리서 보면 마릴린 먼로가 돼요.
되게 신기해.
멀리 거 하나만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?
네. 네, 뭘,
아, 그럴까요? 네. 똑같은 사진이에요.
어, 말, 어, 어, 웬일이야. 드레스 입은 것 같은데, 지금?
재밌죠?
신기하다.
근데 왜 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냐면,
어머, 이거 유시진데, 왜, 유시진. 너무, 예.
아, 제가 뭘 하고 싶은지는 아시겠죠?
네, 설마요, 합성.
네.
유시진맨이라뇨?
네.
어.
그 최근에 중력파가 검출이 됐잖아요. 그 중력파 신호를 검출한 방법이 방금 여러분이 보신 그 아인슈타인과 마릴린 먼로 사진을 합성하는 방법하고 상당히 흡사해요. 어떤 거냐면 중력파가 원래 처음에 그 검출된 파동은 맨 위에 있는 그런 거예요. 근데 그 안에는 굉장히 많은 어떤 잡음 같은 것들이 있어서 잡음들을 다 이렇게 제외해야 깨끗한 중력파 신호를 볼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 이 위에 계신 분은 커다란 거리에서만 정보를 남겨요. 그 다음에 밑에 계신 분은 <laughs> 이렇게 아주 짧은 거리에서만 있는 정보만 남겨요. 어? 무슨 얘기냐면 제 사진은 멀리서 봤을 때가 아니라 가까이서 봤을 때 있는 그 세밀한 정보만 남기고요.
음?
송중기 사진은 멀리서 봤을 때 정보만 남겨요.
어?
그러니까 멀리서 봤을 땐 송중기가 되고 가까이서 봤을 땐 제가 되는
설마.
가능해요?
정말요?
그런 사진. 아,
정말,
그게
예.
정말.
가능해요?
할까요? 예.
이건 기적 아닌가요?
아니, 꼭 그래야만 합니까?
나도 송중기.
그 송중기 씨가 이 프로 보나요?
어우.
<laughs> 네, 저 누구예요? 저죠?
네.
예, 또 한번 볼까요? 변화. 이걸 작게 보면.
어, 어떡해! 어머! 어, 어떡해! 어머! 어머!
다시 볼까요? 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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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
그 저도 송중기예요. 그 저도 송중기예요. <laughs> 물론 멀리서 보면, 그죠? 예.